텃밭배추 일월 초순까지 텃밭에서 싱싱하게 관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오늘이 이십오 년도 일월 팔일입니다. 김장배추는 보통 십이월 초순에 수확을 하면요, 양이 많으면은 한꺼번에 다 뽑아 놓으면 시들어 가지고요, 배추를 오랫동안 보관하기 힘듭니다. 근데 요렇게 보관하시면은 거의 김장 담고 한 달간은 텃밭에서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오늘 마무리합니다. 내일부터 영하 칠 도, 팔 도 내려간다 하니까 그쯤 되면 이제 배추가 얼거든요. 한 영하 오 도까지 충분히 견딜 수 있습니다. 비닐 두 장을 하고요. 여기에다가 이쑤시개 있죠. 요걸 구멍 막 내면 됩니다. 지금 제가 요 뽑았는 거 보여드렸죠. 요것도 한번 제가 한번 보여줄게요. 저는 뭐 여기다가 저걸 안 했기 때문에 비료 같은 거 이런 거 거의 안 하거든요. 보시다시피 땅은 얼었어요. 얼었는데 배추는 이렇게 안에는 괜찮아요. 요렇게 관리하시면은 거의 한 일월 초순까지는 텃밭에서 싱싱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집에 많이 뽑아 놓으면은 금세 시들어버립니다. 아무리 내가 보관을 잘해도 시듭니다. 근데 요렇게 하면은 배추 보세요. 뿌리는 아예 얼도 안 했습니다. 요렇게 관리하시면은 늦게까지 일월 초순까지 충분히 텃밭에서 싱싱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요거는 배추 저거 해도 맛있고요. 쌈 싸 먹어도 맛있고 배추 국 끓여도 맛있고요. 한 영하 오 도까지는 충분히 관리가 됩니다. 오늘 제가 이제 마무리 다 뽑았어요. 내일부터 영하 칠 도, 팔 도 내려가니까 그때 되면 옵니다. 혹시 내년에도 텃밭에 배추 심으신 분들은 저처럼 요래 한번 해보이소. 해보면은 충분히 십이월 한 달하고 일월 초순까지는 텃밭에서 싱싱한 배추를 계속 수확해 먹을 수 있습니다. 영하 오 도까지 충분히 제가 견디는 것 같아요. 제가 매년 이렇게 해보니까요. 한꺼번에 다 뽑아놓으면은 금, 아무리 내가 관리를 잘해도 금세 시들거든요. 요래 하시면은 그 약 한 달간은 텃밭에서 내가 필요할 때마다 뭐 이, 삼 일에 한 번씩 계속 뽑아 먹을 수 있습니다. 싱싱한 배추를 계속 수확할 수 있는 거죠.